자, 오늘 오늘 유상철 선배 뭐 추모 경기도 할 수 있지만은 유상철은 이 울산 현대 아주 큰 레전드고 대한민국 축구의 레전드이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을 거라고, 여러분들 경기하는 거 지켜보고 있을 거니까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 보여주라고. 알겠지? 네.
육 분까지 응원을 중단하고 육 분이 되는 순간부터 육십육 초 동안의 박수로 고 유상철 감독을 추모할 예정입니다.
전반전은 울산이 이 대 일로 앞선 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울산이 그렇다고 성남을 압도적으로 경기를 계속해서 좀 몰아간 건 아니니까. 자, 성남
안지목이 뛰거든. 그걸 이제 내가 나갈 때 명진이 와주든가 아니 명진이 가까이 있으면은.
야, 첫 번째 골 먹을 때도 형민이 형이 땡기고 내가 너무 많이 땡기니까 이쪽에 없으니까 빨리 가다가 그냥 헷가닥 하거든. 그러니까
똑같아. 우리가 한 골 넣었어. 먼저 득점했어. 또 쳐줘. 또 쳐다 보니까 상대 애들한테 주도권 내주고 찬스 만들어주고 결과적으로는 볼이 이쪽에서 놀게 되면은 찬스가 생길 수밖에 없잖아. 줄 수밖에. 더 이럴 때일수록 더, 더 용기 내가지고 더 앞에서 하라고. 자, 이렇게 우리가 전방에서 할 때는 중요한 거는 이 뒷공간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쟤들이 지금 빠른 애들이 없잖아. 결과적으로는 더 밀리치한테 붙여가지고 세컨 볼인데 이거는 우리 수비수들이 대비만 하면 되잖아.
기분 좋은 분위기로 이제 승점 삼 점 따내고 태국으로 출국하면 예, 홍명보 감독의 마음은 뭐 가볍게. 성남 선수들이 어떻게 빠르게 이제 동점을 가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네, 결국 이제 양쪽 측면이 좋아요.
자, 중앙으로 줍니다.
잘 들어왔어요. 자, 열렸어요.
다시 뮬리치가 갔습니다.
뮬리치, 뮬리치,
뮬리치, 뮬리치! 뒤로 다시 슛! 헤더 골! 또다시 동점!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성남입니다.
근데 자꾸 쳐지다 보니까 우리 미드필더까지 여기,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힘만 들고 효과적이지 못하고 처지지 말라고. 더 뒤.
뮬리치의 개인 돌파.
아, 열렸어요.
자, 뮬리치 밀어줍니다.
부시.
푸시.
자, 이스칸데로프.
왼쪽 왼발!
펀치 막아내고 있는 조현우 골키퍼.
자, 지금 울산의 중앙 공간이 굉장히 좀 벌어지자마자 여기서도 좀 깔끔하게 삼 자 패스 이후에 이스카요, 이스칸데로프.
패스가 들어옵니다. 다시 이스칸데로프 연결 들어 들어갑니다.
아, 빠졌어요. 부시!
부시 부시 펀치 막아냅니다.
부시!
막아냅니다. 조현우 골키퍼에게 막히는 부시 부시. 홍명보 감독, 자, 삼 연승이었거든요. 리그에서 삼 연승으로 잘 왔는데 어, 이 동안에 선수들이 함께할 수 없었던 것, 대표팀에 갔다 온 선수들이 많은 것, 이게 분명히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아시아를 챔피언하기 위해서 출전하는 우리 선수들의 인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를 마치고 저희는 에이씨엘을 준비하러 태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려운 환경이지만 지난 지난해 챔피언의 자부심과 또 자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홈에서 오랜만에 경기를 했는데 참 무엇보다 아쉬운 게 못 이기는 것 같아요. 이제 에이씨엘 가기 전에 이렇게 홈 팬분들을 불러놓고 출전식도 하고 그랬는데 경기 결과가 좀 비긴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
어, 뭐 솔직히 에이씨엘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좀 더 더 어려운 스케줄이 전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뭐 기본적인 저희 팀에 있는 선수들을 뭐 합류하지 못하고 어, 가가지고 열심히 하고 와. 알겠지? 네. 가가지고 그 최종 명단 아직 결정 난 거 아니니까 그 안에 들어올 수 있게 하고, 그리고 또 그 안에 서서 동경에 가가지고 뭐 우리가 직접 가보지 못하지만 그 티비로 응원 많이 할 테니까 가가지고 좋은 성적에서 너네 미래에 대해서 새로운 전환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잘 만들어. 알겠지? 네. 영호도 운동 좀 더 하고 동경이도 네. 게임할 때 지금도 운동하고. 조심해. 어, 혹시 무슨 일 있으면은 바로바로 연락해.
네. 바로 가요? 어, 모레. 시간 맞춰서 집에 가야지.
아, 너무 더운데 이거? 게임 또 멋있게 뛰어야지.
날씨 지금 우기라 아마 더 변덕스러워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비 오면 좀 시원하니까 오히려 나, 나을 수도 있죠. 우리 이제 뭐 오늘 첫째 날이고 오늘부터 이제 이제 격리 생활도 적응해야 되고 또 여기 훈련장 뭐 날씨 뭐 이런 거 적응 이제 오늘부터 잘 해서 여섯 경기 여섯 경기 다 이기고 돌아갔을 때 준비 잘 해야죠.
뭐 여러분들 지난해 이 대회 챔피언이고 또 경험도 많이 있고, 하지만 지금 여기 우리가 여기 와 있어 모든 환경적인 조건이 모든 팀들한테 다 공평하지만 우리 팀으로서도 굉장히 이, 쉽지 않은 거라고. 식사 가서 방에서 혼자 해야 되고 훈련 나오기 전에까지 밖에 나오지 못하고 계속 에어컨 바람 쐬야 되고, 결코 축구 선수의 입장에서는 아주 최악의 지금 컨디션이라고.
태국에 갔을 때가 가장 엄격한 그런 통제를 받았던 때인 것 같습니다. 음식도 어, 너무 힘들었죠. 그 나라 사정에 따라서 너무 똑같은 사람이 여기서는 <laughs> 이 정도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다른 데에서는 뭐 방에도, 방에서도 못 나온다 하는 그런 다른 룰이 적용되면서 선수들도 굉장히 혼란스럽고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알았어? 자, 미팅 시작합시다. 우리보다 낮은 팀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인식을 갖고 있으면은 버려. 지금 베트남 축구는 뭐 여러분들 알겠지만은 박항서 감독이 가가지고 아주 높은 수준의 팀 만들어놨다고. 그 안에 핵심적인 선수들이 비엣텔에도 있고, 우리하고 지금 똑같이 베트남도, 베트남도 우리나라 똑같이 지금 월드컵 최종에서 오른 팀이야. 옛날에 베트남이 아니라고.
이럴 때 이제 세트피스 하나로 일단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코너킥 날아갑니다.
좋아요.
슈팅!
들어왔어요. 힌터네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울산의 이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첫 득점이라.
Three point in the pocket.
그러니까 이렇게 바깥에서 보거나 저도 티비로 다시 경기를 보면 되게 뭐, 아, 왜 조금 쉬워 보일 수 있는데 또 막상 뛰는 선수들은 생각보다 그러니까 누구 하나 빠질 것 없이 다 힘들어하니까 결과가 어쨌든 나와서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음식도 저렇게 하고 이 가장 활동적이, 그리고 또 이 운동하는 선수들은 이 활동적이기 때문에 그런 이 컨디션 리듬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그 시간 외에는 계속 방에 있다 보니까 내가 보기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에, 이게 어떤 결과를 미칠지는 참 예측 못 하겠어요. 저도 처음 뭐 저도 국제대회 많이 해보고 했지만은 이런 대회, 그리고 또 저, 저희가 뭐 지난 에이씨엘도 마찬가지고 우리 클럽 월드컵도 했는데 그때는 이런 상황까지는 안 갔거든요.
인간이 본인 탈출.
뭔 냄새냐?
아니 뭐 짬 냄새가 나 나기는. 아 근데 아 근데 어, 현역 냄새 중에 좀 이상한 냄새 나. 현역 중에 아 현역인데.
야, 아, 인간 냄새, 사람 냄새 나는 거야, 인마.
아 좀 잘못 이상한 이상한 냄새 섞였어, 섞였어. 아 분명 현역 냄새가 나는데 현역이지.
그런 말로 조심해야 돼. 어? 너 적이 많아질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들 했다. 자유인, 자유인이야? 이 중요한 대회에 와서 새로운 선수들이 또 합류해서 그 도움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 또 저 선수들이 또 그동안 떨어져 있던 음, 새로운 분위기의 환경에 조, 이 적응해야 되는 것도 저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은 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지금 뭐 어쩔 수 없이 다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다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뭐 우리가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 좀 있었으면은 어 뭐 어떻게 보면 여기에 적응을 시켜서 이제 우리가 리그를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될 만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어차피 다 활용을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사이드 사람 안으로 당겨주면은
이기자.
예. 한 십오 분 정도 남았으니까 집중해야 돼. 부터 계속 해왔던 거 지금 타이니까 오늘 해가지고 또 새로운 신기록 한번 만들어 보자고.
올라갑니다. 내친 김에 멀티골 십이 연승으로 가는 그 기조가.
길목.
축구, 축구 생활하면서 이런 기자회견을 처음이라 어, 조금 긴장도 되면서 좀 재미있네요.
조수혁 선수는 지난 에이씨엘 우승하는 데 있어서 팀 내에서 가장 큰 음, 활약을 또 했고 또 아주 좋은 음, 경험들을 가지고 있고 또 키퍼로서의 에, 선수들의 에, 전하는 메시지 역시 굉장히 명확하고 좋기 때문에 어.
잡아놓고 그대로 슈팅! 조수혁 지켜냅니다.
네, 바운드가 된 슈팅이었기 때문에
글쎄요, 뭐 기록은 기록대로 뭐 이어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만족하지만은 뭐 이런 스케줄이나 이 환경이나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음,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데서 선수들이 뭔가 구단의 새로운 기록을 하고 있, 깨고 있다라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 뭐 대단하다고 얘기할 수 있죠.
이번 아침에서 얻은 게 있다면?
얻은 거야?
팀에 대한 신뢰, 형민이 형처럼 말한 대로 신뢰랑 그래, 어, 저희 팀의 색깔 네, 얻었죠. 얻고 알게 됐죠.
세훈이 얻었지, 세훈이. 세훈이 얻었잖아. 최고의 수확이지.
하여튼 뭐 지나간 이십 일 동안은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고 우리 팀으로서도 아주 열심히 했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좋은 또 여러분의 인생의 한 페이지 좋은 추억으로 넘어갔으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자부심 가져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는 또 앞으로 우리가 우리한테 올 미래들이 또 있다고 그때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하고 준비하고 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또 후회를 줄일 수 있다고. 하여튼 여러분 이십 일 동안 자 수고들 많이 했고
어쨌든 여기 오기 전에 목표로 세웠던 여섯 경기 더 잘 마무리할 수 있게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가 수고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가서 리그 중요한 경기들 많이 남아 있으니까 가는 동안 코로나 또 조심해서 돌아가서 또 리그에 집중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박수로 마무리합시다. 수고했습니다.
아, 가서 격리해야 되니까 아직 모르겠어. 그래도 좋아, 한국 가니까.
포기했어? 다 포기했어 지금? 어? 다 지금 포기했어? 어땠어? 뭐 문제 있어? 기? 뭐 문제 있어? 문제 있어? 포기하지 마. 사십오 분 남아있으니까 포기하지 말라고. 알겠지?
네.